예, 경북 구미갑의 백승주 의원입니다. 먼저 총리님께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네.
총리님, 뭐 최대한 정부 출범하고 제일 빠른 시간 안에 추경을 제출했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동료 의원들이 이미 지적했지만 졸속으로 검토된 부분이 많다 이런 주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졸속으로.
제가 잘 못 들었습니다.
다 잘 못 들었어요.
죄송합니다. 네.
예, 다시 추가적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네.
지금 추경 사업이 몇 개 정도 사업이라고 알고 계세요? 추경에 제출된 정부 부처 사업들이 210개 사업입니다. 총리님 잘 모르시고 검토 안 하셨어요?
아니, 제가 청력이 약한 편입니다. 대단히 죄송합니다. 네.
아니, 전체 사업, 추경 사업 숫자가 210개 사업입니다.
신규 사업 말씀인가요?
신규, 아닙니다. 전체 추경에 편성된 사업이 210개인데 본 예산에 없던 사업이 새로 만들어진 사업이 12개밖에 없습니다.
네네네네. 네.
그러면 전체적인 사업 중에서 새로 신규 사업은, 창조적인 신규 사업은 0.57%에 불과합니다. 사업 건수 기준에서 보면은.
예.
그렇다면 대부분의 사업이 198개 사업이 부족한 예산을 더 추가적으로 확보하는 그런 사업입니다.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부분은 뭐냐면요. 정기국회에서 국회가 그래 시간을 해가 심의했던 심의 권한에 대해서 상당한 변경을 이야기합니다.
예, 그럴 수도 있다고 보지만요. 그러나 몇 달이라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건요.
몇 달의 시차를요.
정기국회에 국회에 갖고 있는 예산 심의권을 상당히 무시한 결과다. 그렇게 봅니다.
의원님 양해해 주신다면,
지금 여기도 국회니까요. 국회의 예산심의권을 침해했다고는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정기국회에서 예산을 줬는데 그 예산이 부족해서 추경을 새로 사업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 예산을 전부 확대한 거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의원님 양해해 주신다면 제가 좀 답변을 올려도 될까요?
아니면 총리님께 좀 질문.
네네.
추경 예산 제출하고 나서 부총리님 취임하셨지 않습니까?
바로, 네. 네, 바로 그래서 국회의 심의를 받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가 뭐 잘잘못을 따지기 전에 추경 예산의 취지라든지 여러 가지를 봤을 때는 본 예산에 부족한 예산을 더 추가하는 예산보다는 좀 더 창의적이고 새로운 취지에 맞게 그런 신규 사업이 많아야 되는데 신규 사업이 0.57%에 불과하다는 것은 통계학적으로 봤을 때 좀 졸속으로 편성되었다 이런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네, 또 어떤 의원님은 신규 사업은 검증되지 않았으니까 빼라 이런 분도 계십니다.
총리님, 제가 말씀하는 걸 귀담아 들으십시오.
그래서 네.
저한테 교육시키려고 하지 말고요.
네네, 물론 의원님의 말씀에 충정은 충분히 존중합니다.
아니 210개 사업 중에서 198개 사업이 예산을 추가적으로 확보하는 사업이 불과한데 그런 지적을 하는 데 대해서 검증 안 되기 때문에 신규 사업을 못했다는 건 좀 문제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요. 자, 예를 들면은 그 사업 내용 중에서 오늘 LED 사업을 보면요.
네.
많은 부처에서 같이 신청을 했어요. LED 사업 부처별 단가가 다 달라요. 14개 부처가. 같은 국내에서 생산하는데 한두 개 부처가 다르면 이해가 되는데, 왜냐하면 빨리 하다 보니까 부처별로 그 LED 단가조차도 어느 정도 공통된 정보를 갖고 활용해서 예산 편성이 안 되어 있습니다.
LED 사업은요, 잘 아시겠지만 절전 산업 가운데 가장 앞서가고 있는 그리고 성공적인 사업입니다. 그런데 그 LED 산업,
아니, 그 사업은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데 LED 사업은 부총리님께서 말씀하셨지만 굉장히 중소기업들이 많이 참여도 높고 그 편성하는 작업하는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임시적으로 그 일손이 많이 필요한 사업입니다.
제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LED 사업의 큰 약점은 또 뭐냐? 고정되고 안정적인 일자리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일시적인 일자리를 많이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LED 사업이 중국의 맹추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타이밍을 놓치면 많은 일자리가 사라질 우려도 있습니다. 일자리를 사라지지 않게 하는 것도 일자리 창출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LED 사업에 정부 부처가 내놓은 단가가 다 다른 걸 한번 읽어드릴까요? 얼마나 다른가? 그것을 추격받고 있어서 우리 LED 산업에 그걸 유지하려는 것은 저거 누가 반대하겠습니까?
단가가 다른 것은 건물의 특성이라든가 구조에 따라서
LED 사업에 그래도 정부 조달 평균 가격은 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닙니까?
설치비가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예산 편성할 때 너무나 그런 부분들이 소홀했다.
네.
왜냐? 그걸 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한 달 안에 막 하려고 하니까 다른 부처가 어떻게 가격을 산정했는지에 대한 검토, 비교 이런 부분이 부족했습니다. 부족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부총리님
네.
지난 12일 날 3차 경제 현안 간담회 하셨죠?
네?
3차 경제 현안 간담회 하셨죠?
아, 예, 예. 예, 예, 했습니다.
거기서 저는 가장 중요한 경제 현안이 추경이라 봤는데 추경은 별로 의논 안 한 것 같아요.
추경은 저희가 이제 국회 제출했기 때문에 이제 그 추경에 대응하는 TF팀이 따로 있어서 저희 차관 주재로 회의를 하고 있고요. 경제현안 간담회는 제가 경제장관들과 청와대 뭐 정책실장이나 경제수석 같이 해서 그때 생기는 현안을 이렇게 하는 회의입니다.
예, 그래서 보니까 지금 한 달여 만에 정부가 제출했기 때문에 그 예산안 제출에 따라 추경 예산이 제출한 예산을 아주 신주단지 모시듯이 그렇게 할 것이 아니라 부총리님이 지속적으로 국회도 심의하는 과정에서 조정하겠지만 부총리님도 그런 차관에서 하고 있다는 게 제가 이해갑니다.
예.
그 제출한 정부 안에 대해서도 시급성과 또 집행 가능성 가장 중요한 잣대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걸 기준으로 검토를 계속 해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TF에서 이제 이 추경에 대응도 하고 있지만 그 각 당에서 의견 주신 것들 쭉 내부적으로 검토하면서 그 저희가 이 국회 심의 때 어떻게 이거를 검토할 거라는 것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의원님 말씀하신 내용들을 저희가 같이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일시적인 그런 일자리보다는 좀 장기적이고 안정적인 일자리를 만드는데 더 많은 예산이 부여되어서 생각하고요. 아까 LED 사업 이야기를 했는데 LED 사업이 제 지역구에 많이 있습니다. 있어서 그 사업의 속성에 대해서 제가 좀 이해를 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그런 일시적인 일자리보다는 그것도 해야 되겠지만 예를 들면은 좀 장기적인 사회 인프라를 본예산 다루겠지만 그런 사업을 해서 장기적인 일자리를 만드는데 예산이 좀 더 집중되었으면 좋겠다. 이와 관련해서 구미 지역으로 말하면 한 43만의 시민이 있는데 KTX역의 사각지대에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KTX역 정차하는 문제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검토하고 그것이 대규모 토목 철도공사를 통해서 일자리를 만들어지지 않겠냐.